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구월 팔일 월요일이고요. 여기는 강릉에 위치한 심곡항. 예, 이제 완연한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새벽바람이 많이 선선하네요. 예, 오늘은 이쪽에 색다른 고기를 좀 잡으려고 왔거든요. 평소에 만나기 힘든 어종인 줄삼치 소식이 좀 있더라고요. 줄삼치라 그러면 보통 뭐 제주도권이나 그런 데서 이제 만날 수 있는 어종인데, 요새 이쪽 뭐 강릉, 양양, 포항 쪽에서도 소식이 들리긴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줄삼치를 한번 잡아보고 싶어 가지고 이쪽으로 나와봤습니다. 아, 물 맑다. 네, 오늘도 출발은 롱스터 삼십오. 왔어요. 오우, 놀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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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좋은데? 뭐야, 첫 수부터 설마? 오, 오, 힘 좋다. 오, 오, 아, 잿방어인가? 아우, 괜찮은 잿방어 하나 나왔네요. 이야, 멋집니다. 아, 놀라라. 저 옆에 지금 한 분 낚시하고 있는데 그쪽 이렇게 쳐다보고 <laughs> 쳐다보면서 감고 있었는데 와서 먹어주네요. 아, 사이즈도 괜찮네요. 좋습니다. 잿방어. 제가 좋아하는 잿방어. 어, 사이즈 삼십, 삼십오. 이쁩니다.
어, 너무 경황 없이 잡아가지고 놀랬네요. 놀랬어. 참 제주도에나 가야 볼 수 있는 줄삼치가 이 동해안에서 나온다는 게 참 이제 신기하죠. 계속 이 환경이 변하는 것 같아요. 오, 왔어요, 왔어. 왔습니다. 얘는 또 힘이 좋지 않은데. 뭐냐, 뭐냐, 얼굴 좀 보자. 얘는 좀 사이즈가 큰 것 같진 않은데, 뭐지? 뭘까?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어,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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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린다, 쓸린다. 방어. 방어 안 나온다고 수덜댔더니 바로 방어 나오네. 어, 그래도 사이즈는 양호하네요. 얘도 삼십 초반은 되겠네요. 예쁘장하게 생겼네. 예, 여기는 금진항입니다. 자, 롱슈터 삼십오로 또 시작합니다. 뭐냐? 아. 자, 아이고, 광어. 광어가 왔습니다. 광어. 금진항 광어. 방생 사이즈네요. 한 삼십 될까 말까? 삼십 정도 되겠네. 아이고, 그래도 손맛 보여주네. 방생하겠습니다. 아, 회유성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기미가 전혀 안 보이고.
뭐 언제나 시작은 롱슈터 출발합니다. 어, 바람이 엄청 부네요. 물색은, 어, 물색은 아주 좋은데요. 근데 아침 피딩 시간이 아니라 뭐 모르겠어요. 지금. 지금이 한 두 시 정도 됐거든요. 여기서 저녁 피딩 때까지 한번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오, 벌써 건드리는데 들어가자마자, 오, 뭐야? 어, 야, 알방어 같은데요? 아, 첫 캐스팅에 벌써 나옵니다. 오, 좋다. 뭐냐, 방어. 야, 여기도 알방어 파티구나, 파티. 좋습니다. 방생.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놔주세요. 저는 줄삼치를 잡으러 온 거기 때문에 줄삼치가 오늘은 대상어입니다. 자, 크롬 슈터 사십에다가 어피 바늘 샌드웍스 거, 예, 요거로 해보겠습니다. 뭐 베이트인지 뭔지 번쩍번쩍 하거든요, 지금 상층에서. 근데 입질은 안 들어오네요. 자, 상층부터 한번 훑어 내려가 볼게요. 자, 물었습니다. 왔어요. 다 와서 상층에서. 오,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아, 그냥 방어네, 방어. 자, 통통한 방어. 그래도 낮이라도 뜨문뜨문 한 마리씩 나오니까 심심하진 않네요, 여기는.
자, 맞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오네. 오, 아이고, 방어, 방어, 방어. 어? 어, 수상하다, 이거. 자, 삼치네요, 삼치. 삼치가 왔네요. 줄삼치는 아니고 삼치. 아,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 초속 한 육, 칠 미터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자, 또 왔습니다. 자, 뭐냐. 어우, 저킹해 먹었어요, 바닥에서. 사이즈는 크, 크지 않아 보이는데 별로 힘을 못 씁니다. 음. 자, 애기 방어입니다, 애기 방어. 네. 지금 이제 다섯 시 정도 돼가고 있거든요. 이제 슬슬 피딩 타임이 돼가고 있는데 이제 얼굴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바람은 여전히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저녁 피딩 보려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양쪽에 자리가 꽉 찼어요. 아까는 저 혼자 했는데. 역시 강릉항이 인기가 좋습니다. 그나마 낮에도 뜨문뜨문이라도 나오니까 여기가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과연 오늘 줄삼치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아, 밑걸림.
오늘은 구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여기는 양양에 위치한 수산항입니다. 어제 강릉에서 원하던 대상어종은 잡지 못했고 오늘은 이쪽 양양으로 와봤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이십칠 분입니다. 이제 잠시 후면 이제 해가 뜨겠네요. 아직은 깜깜한데, 여기는 수산항 큰 방인데, 아, 여기는 테트라가 좀 크고 좀 듬성듬성 있어 가지고 좀 위험합니다. 초심자분들은 이쪽보다는 수산항 작은 방 추천드리고요. 자, 왔습니다. 릴링 빠르게 하다가 탁 멈춘 순간에 두두둑. 자, 과연 첫 고기는 어떤 게 올라올까요? 으이씨야. 아이고, 방어네요, 방어. 자, 또 왔습니다. 아, 아, 얘도 방어 같은데. 으쌰. 어우, 어우, 힘쓰는데? 상층에서, 상층에서 물었습니다. 상층에서. 오늘 상층 운영을 한번 해봤어요. 어, 그래도 힘 좋네. 이 새끼. 얼른 파고들어. 나와. 에이, 잿방어네, 잿방어. 테트라라 빠지는 게 많습니다. 아, 역시 잿방어라 힘이 좋네요.